연서초 육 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실과 시간입니다. 우리 어, 지난주에 그 넥워머 만들기 시작했잖아요. 그, 어, 그 얘기를 먼저 하기 전에 그 전주에 이제 엔트리 어, 지금 그 전주 그 엔트리 우리 시작하기 했, 시작했잖아요. 지금 두 개 반은 선생님하고 직접 컴퓨터실에서 했고, 갑자기 저, 지, 그 지지난주에 온라인 수업으로 갑자기 바뀌는 바람에 네 개 반은 선생님이 온라인으로 영상으로 올려서 여러분들이 그거 보고 과제로 해오기로 했는데, 지난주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여러분 만나서 물어보니까 어, 제대로 안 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선생님 좀, 어, 좀 걱정이 돼요. 꼭 필요한 수업이고 여러분들이 온라인 수업 때 선생님이 내준 과제를 안 해오면 어, 학교에 와서 선생님하고 이제 대면으로 만나서 할 때는, 할 때는 똑같은 걸 할 수 없어요. 그걸 여러분들이 쌤이 과제로 해, 내준 거를 해왔다는 전제하에 다음 수업을 넘어가야 되니까 꼭 좀 부탁드리는데 꼭 좀 해주세요. 자, 엔트리, 어, 엔트리 소프트웨어 교육입니다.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고 코딩 수업인데요. 어, 코딩은 간단하게 말하면, 어, 컴퓨터 언어예요. 컴퓨터 언어. 컴퓨터라든지, 어, 기계 같은 거에다가 사람들이 명령, 그러니까 대화를 얘네들한테 명령을 줘야 되잖아요. 아니면 대화를 한다라든지 그런 일종의 수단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걸 이제, 어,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이거를 코딩 수업을 하는 게 이제 필수로 들어왔고, 그래서 선생님이 엔트리를, 엔트리라는 프로그램 이용해서 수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엔트리는 이제 네이버에, 네이버사에서 만든 코딩 프로그램인데, 교육용 코딩, 코딩 프로그램인데, 요걸 선생님이 작년부터 써보니까, 어, 인터넷 익스플로러, 이렇게 인터넷 그, 여러분 컴퓨터에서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어, 하다 보면 오류가 생겨요. 그래서 하면 안 되고, 어, 구글에서 만든 브라우저 크롬, 선생님이 영상에서도 말했었고 수업 시간에서, 수업 시간에도 다시 강조했습니다. 이 크롬을 꼭 깔아서 크롬을 꼭 다운로드 및, 및 설치를 꼭 해서 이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꼭 회원가입 꼭 하고요. 회원가입 하는 방법, 아이디랑, 아이디랑 비밀번호 선생님이 얘기한 대로 해야 됩니다. 이십 와이에스 소문자 와이에스 여러분 학반 번호 아이디 비, 비번 똑같습니다. 그래서 회원가입 꼭 하고요. 그리고, 어, 학습하기, 엔트리 학습하기 들어가서 스텝 일, 이 처음 만나는 스텝 일, 이 하고요. 밑에 라인 레인저스와 셀리 구하기 초급, 중급, 고급 있는데 중급까지, 중급까지 꼭 완료해서 옵니다. 다음 주에는 어, 엔트리 수업을 선생님하고 컴퓨터실에서 같이 할 건데 여기까지 여러분이 해왔, 해와야지 다음 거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꼭 해오세요. 만약에 어, 나는 뭐 집에 컴퓨터가 고장났다라든지 피씨 못해서 못했다라는 사람은 어, 학교에 오는 날 담임선생님한테 말씀드려서 사정을 말씀드리고 담임선생님 컴퓨터로 좀 하든지 어, 그 집에 있는 컴퓨터를 빨리 어, 복구를 해서 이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어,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번 주에 이제 뜨개질을 시작했죠. 어렵죠. 어, 한, 한 반의 절반 이상은 너무 어려워가지고 막 멍 때리고 선생님이, 근데 선생님이 스물 몇 명을 동시에 다 봐줄 수가 없으니까. 자, 저번 시간에 했던 거 그대로 선생님이 다시 보여드릴게요. 반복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고 집에서, 어, 이 주 집에서 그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학교에 올 때 엔트리를 할 거지만 이 뜨개질 끝날 때까지 항상 들고 옵니다. 알겠죠? 어디까지 했는지 선생님 체크하고 두 번째 실이 필요하면 두 번째 실 연결해서 두 번째 실로 또 하는 거 선생님이, 어, 알려드릴 테니까. 자, 실을 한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 정도, 일 미터, 일 점 오 미터 정도 풀어서 오른손을 이렇게 잡았죠. 이렇게 잡아서 왼손, 왼손 엄지랑 검지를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집어넣었죠. 집어넣은 다음에 이걸 이렇게 뒤집어서 이 모양을 만들었죠. 이 모양. 자, 다시 한번. 자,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풀어서 오른손을 이렇게 잡고 왼손 엄, 검지랑 엄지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걸 이렇게 뒤집으면서 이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늘을 들고, 자, 대바늘을 들고 엄지손가락에 있는 고리 밑에서 위로 들어가고 그대로 바늘 끝을 보세요. 바늘 끝을. 검지손가락에 있는 구멍은 위에서 아래로 들어가서 여기서 이 다음에 여러분도 많이 헷갈리던데 여기 보면 엄지손가락에 실이 두 개가 걸려져 있죠. 이 실 두 개 걸려져 있는 그 실 사이로 나옵니다. 사이로 이렇게 나오면서 손가락에 있는 실을 쓱 뺍니다. 그리고 엄지랑 검지 이용해서 싹 잡아당겨 줍니다. 너무 꽉 잡아당기지 마세요. 너무 힘줘서 하지 말고 약간 슬렁슬렁 느슨하게 하는 게 바느질 하기도 쉽고 바느질 하고 나서 결과물도 더 좋다고 했습니다. 자, 이제 이게 한 코죠. 이게 한 코. 이 줄을 이제 계속 이 줄을 계속 잡고 갑니다. 잡고 똑같이 이 구멍에다가 엄지, 검지 집어넣고, 자, 이 한 코 한 코 풀리지 않게 이렇게 싹 빠지지 않게 손가락으로 살짝 잡아주고, 잡아주고 손가락 엄지, 검지 집어넣어서 다시 안쪽으로 잡아당겨서 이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잡아당겨서.
자, 엄지 밑에서 들어가고 검지 쪽은 위에서 들어가고 엄지에 걸려있는 실 두 개 사이로 나온다. 나오면서 엄지 검지 빼고 싹 잡아당겨준다. 손을 아예 이때 다 놔버리고 나서 이렇게 싹 잡아당기지 말고요. 이 줄을 계속 손으로 잡고 가는 게 편합니다. 다시 자, 줄이 늘어져 있죠. 잡고 엄지 검지 집어넣어서 빠지지 않게 살짝 잡아주고 이쪽으로 잡아당긴 다음에 엄지는 밑에서 검지 쪽은 위에서 엄지에 걸려있는 두 줄 사이로 쓱 나오면서 손가락에 있는 실 빼고 엄지 검지로 싹 잡아당겨준다. 자, 세 코. 자, 코가 완성되면서 이렇게 일자로 나란히 나란히 가야 돼요. 어떤 친구들 하다 보면은 이렇게 서로가 X자로 엇갈려 있거나 아니면은 두 줄이 함께 같이 들어가 있거나 그런 친구 있는데 그러면 안 돼요. 이렇게 일자로 나란히 가야 됩니다. 이렇게. 자, 어, 어떤 친구들은 요거를 선생님이 지금 설명하는 거를 참고해야 되는 친구들이 있을 테고, 어떤 친구들은 잘해서, 어, 계속 그냥 다음 거 하면 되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은 선생님 수업 시간에 그냥 같이 하면 됩니다. 선생님 말 들으, 들으면서 그냥, 어, 작업하세요. 자, 모두 다 실타래 하나씩 나눠드렸는데 그 실타래 하나, 하나 끝날 때까지 해오라 그랬죠. 아, 주의사항이 있는데 실타래 하나 끝날 때까지 해오는데, 어, 음, 마지막에 실이 한 삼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는 남겨놓으세요. 너무 마지막에 실 바짝, 어, 하지 말고 이 실, 이 실 다 쓰잖아요. 제일 끝에 있는 실을 다 쓰지 말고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 실타래랑 같이 연결해서 연결할 때 그 정도 실이 좀 필요하니까 연결할 때 너무 바짝하면은, 어, 할 수는 있는데 묶-, 묶어서 하면 조금 보기 싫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여유 남겨놓고 가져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그 다음 실하고 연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십이, 십사, 십육, 십팔, 이십, 이십일. 자, 이렇게 실이 나란히 가야 돼요. X자 되면 안 됩니다. 자, 선생님 이렇게 해서 서른네 코 했거든요. 서른네 코 했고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돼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안에서 실들이 슥싹슥싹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슥싹슥싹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느슨하게 하세요. 너무 꽉 잡아당기면서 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이제 이쪽에 있는 실들을 이제 여기 서른네 코고요. 여러분들 각각 실마다 다르죠. 서른네 코고 이 한 줄을 한 단이라고 합니다. 이제 이쪽에 있는 단을 이쪽 바늘 쪽으로 이제 한 코씩 더 쌓으면서, 어, 옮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로 옮기면서 계속 이게 이렇게 늘어나, 늘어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계속 늘어나가면서 이 총 길이가, 어, 서른, 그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사십칠 센티미터 정도로만 하도록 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단, 이제부터는, 어, 끝날 때까지 계속 똑같은 거 반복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잘 익히자고 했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요거는 꼭 익혀나가라고 했, 익혀가라고 했죠. 자, 여기, 자, 여기 매듭 안쪽에 있는 이 구멍에다가 바늘을 집어넣습니다. 바늘 이렇게 쑥 집어넣습니다. 밑에 쪽으로 들어가서 X자가 되게. 자, 이렇게. 이게 다, 이렇게 다 넣어버리면 안 되고 여기 사이로 나오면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매듭 사이, 매듭 바로 앞에 있는 구멍으로 넣어야지 넣기 쉬울 거예요. 자, 넣어서 밑에 쪽으로 또 들어가서 X자를 만들어 준 다음에 실타래에 연결되어 있는 실을 이 바늘을 겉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죠. 겉에서 안쪽으로, 겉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준 다음에 이 실을 좀 약간 잡아 당겨줘야지 더 잘 돼요. 그리고 바늘 잡고, 자, 요거 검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주면서 앞으로 쑥 뺀 다음에 실 위로 들어 올려서 바늘 위로 들어 올려 실 뺀다. 자, 요렇게 옮겨가는 겁니다. 한 단, 한 코씩 더 쌓이면서 옮겨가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자, 구멍에다 집어넣고 쑥 집어넣어서 뒤쪽으로 들어가서 X자 만들어준 다음에 실 요것만 한 바퀴 바깥에서 안쪽으로, 바깥에서 안쪽으로 한 바퀴 돌려준 다음에 실 잡고 바늘 잡고 이거 살짝 잡아당기면서 왼손 검지로 바늘 끝을 눌러서, 자, 그래서 이 구멍으로 그대로 바늘 끝이, 이 바늘 끝이 요거, 이, 이거를 그대로 타고, 타고 나오면 됩니다. 쭉 앞으로 쭉 X자 만들어준 다음에 실 빼기. 자, 두 코 옮겨갔어요. 자, 집어넣고 돌려주고 앞으로 뺀 다음에 실 빼기. 놓고 돌려주고 앞으로 뺀 다음에 실 빼기. 자, 실이 잘 안 빠지거나 그러면 얘네들을 조금씩 위로 옮겨오면 됩니다. 옮겨오면서, 자, 구멍에다가 놓고 돌려주고 이거 살짝 잡아당기면서 눌러서 앞으로 쑥 뺀 다음에 실 빼기. 자, 한 번 더.
자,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잘 보고 따라합니다. 요것만 익히면은 이제 끝날 때까지 계속 요거 반복이니까 요것만 익히면 됩니다. 자, 집어넣고 돌려주고 눌러서 앞으로 이렇게 쑥 뺀 다음에 요실 요실 쑥 빼주기. 자, 이거 계속 반복. 자, 이제 다 옮기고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똑같이 넣어주고 돌려주고 앞으로 쑥 뺀 다음에 실 빼기. 자, 이렇게 해서 조금씩 한 단씩 더 쌓이면서 이쪽으로 또 옮겨가는 거예요. 자, 마지막 부분이 약간 이렇게 뜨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바느질 할 때 뭐 부모님이나 할머니나 엄마나 뭐 이모 고모가 알려주는 경우도 있는데, 첫 코는 그냥 첫 코는 그냥 뺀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냥 여러분 헷갈리니까 무조건 똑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똑같이 하는 걸로 선생님은 알려드렸습니다. 크게 상관없어요. 자, 똑같이, 자, 조금 두께가 쌓였죠. 자, 이렇게 해서 또 여기서 또 반복해서 하는 겁니다. 집어넣고 돌려주고 앞으로 뺀 다음에 실 빼고. 약간 느슨하게 하라고 그랬어요. 너무 타이트하게 하면 나중에 신축성이 없어가지고 착용감도 좀 덜하고 별로 안 예뻐요. 원래 약간 느슨하게 하는 겁니다. 집어넣고 돌려주고 앞으로 쑥 뺀 다음에 실 빼고. 자, 원래 수업 시간에 이렇게 음악 틀어놓고 선생님하고 같이 어, 음악 들으면서 그냥 요거 작업을 하는 게 수업 시간 한 두세 번, 한 두 번 정도 서-, 선생님이, 선생님이랑 같이 이거 뜨개질 하는 시간이 원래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온라인 수업 이렇게 해야 되니까 어, 작업하는 거는 대부분 그냥 과제로 여러분들 좀 집에서 해오고요. 수업 시간에 한다 생각하고 하세요. 하루에 어, 한 몇 시간 하긴 해야 될 거예요. 그리고 너무 계속 너무 집중해서 너무 오래 하지 말고요. 몇 줄 하고 목도 좀 풀고 어깨 좀 풀고 하세요. 너무 이거 계속 그 자리에서 이게 반복 활동이다 보니까 계속 그냥 이것만 하지 이것만 하지 계속 하다 보면 나중에 목도 아프고 약간 어깨도 아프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한 번씩 스트레칭하고 좀 쉬면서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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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 나가는 겁니다. 자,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너무 타이트하게 하지 말, 너무 꽉 잡아당기면서 하지 말고 좀 느슨하게 해라. 그리고 어, 이 주 뒤에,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 이 수업은 듣고 이제 다음 주에 올 때는 수업은 엔트리 수업 할 거지만 얼마 요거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해오세요. 실타래 드린 거 하나 다 해오고, 그리고 엄마나 할머니 잘 안 될 때 한 번씩 도움 받는 건 괜찮지만 요거 여러분 수업이고 여러분 과제니까 엄마나 할머니한테 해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 이런 친구도 있어요. 엄마가, 엄마나 할머니가 이만큼 해와 버리고 와서 이게 사십오 센티미터, 사십칠 센티미터까지만 하면 되는데 막 오십 센티미터 이상 해와 버리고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그냥 목도리가 아니라 넥 워머라서 마지막 마무리하는 게 좀, 좀 특이해요. 그러니까 엄마나 할머니나 뭐 주변 어르신들이 알고 있는 방식이랑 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어, 대신 해주지 말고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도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말고 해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엔트리 꼭 해오고요. 다음 주에 만나서 선생님이 얼만큼 했는지 체크해보고, 정 모르겠다, 난 진짜 못하겠다 그런 친구들은 학교 올 때 가져와서 아니면 밖에서 친구 잘하는 친구한테 좀 부탁해서 좀 배우던지, 아니면 학교 왔을 때 실과 안 들었어도 뭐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이나 아침 시간이나 방과 후에 집에 가기 전에 선생님한테 와서 배우고 갑니다. 알겠죠? 자, 오늘 수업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어, 좀 열심히 좀 해주세요. 엔트리 좀 꼭, 꼭 해오고, 알겠죠? 부탁합니다. 자, 안녕.